지금은 이제 백이 흑의 그 모양을 무너뜨려야 되는 건데요. 지금 안쪽에 갇혀 있잖아요. 이 갇혀 있는 백을 안에서 사는 건 뭐 불가능하다는 걸 이미 아실 테니까 바깥쪽에서 이제 뭔가 승부를 봐야 되는데, 지금 이게 얼핏 보면 말이죠. 뭐 이런 거 두면은 그냥 이렇게 혹으로 막힌단 말입니다. 그러니까 이거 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지금 생각하시면 안 되고, 딱 볼 때 흑이 뭔가 약점이 있을 것 같은 그런 그림이 있어요. 근데 그 약점이 어딘지를 일단 찾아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, 이런 거는 딱 그 직감적으로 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직감적으로 딱 맞추실 수만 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순탄하게 갈 수가 있는데, 대부분이 저런 걸 이제 딱 첫 수를 발견을 못 하셔가지고 어, 실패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이런 거는 이렇게 바깥쪽에서 두는 거는 당연히 잡혀서 안 되는 거니까 의미가 없고요. 아까 보여드렸지만 이거 밀고 나가는 거는 막아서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어디가 딱 일감이라고 직감적으로 느끼셔야 되냐면, 요 그 흑의 연결고리가 뭔가 좀 불안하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연결고리가 불안할 때 여기를 갖다가 콱 찝는 수를 일단 일감적으로 딱 아신다면은 여러분들은 바둑이 느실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를 딱 찝는 순간에 기본적으로 일단 흑이 두 가지 선택밖에 없어요. 여기를 잡는 수 아니면 이걸 지금 잇는 수밖에 선택할 방법이 없습니다. 근데 이걸 만약에 이렇게 단수 친다면은 끊을 때 단수가 되니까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여기 밑에 하나 끊어져 있는 돌이 절묘하게 이게 효과가 있어요. 백이 단수가 되니까 따낼 때 이렇게 넉점을 단수 쳐가지고 축으로 잡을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건 축이 되는 거죠. 음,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잡혀 있는 겁니다, 한마디로. 자, 그렇다면은 여기서 이걸 찝었을 때 만약에 이쪽을 이으면 요것도 생각해 봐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이때는 그냥 이렇게 치고 이렇게 버리는 걸로 사석작전 하시면 안 돼요. 지금 사석작전 하려고 두는 게 아니에요, 우리가. 이을 때 단수. 자, 나갈 때가 문제입니다. 이게 얼핏 보면은 이렇게 두고 그냥 단수 치고 이으면 지금 흑돌을 잡은 것 같지만 여기가 안 그렇죠. 흑이 먼저 단수 치기 때문에 다 된 줄 알았는데 다 된 밥에 코 빠뜨린다는 얘기가 딱 맞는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이거는 완전히 다 된 밥에 코 빠뜨리는 그런 상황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이거는 그러니까 될 수가 없는 거죠. 가만히 보시면은. 자, 그러면 이 상황에서 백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? 지금 어 이것 때문에 안 되는 건가요? 그렇지 않습니다. 그게 뭐냐면 여기를 치고요. 빈축을 한 번 더 노리시는 게 요 맥의 핵심이에요. 이게 빈축이라고 하는 겁니다. 따내더라도 단수가 되니까. 그죠? 그러면 나가게 되는데 계속해서 축으로 모는 거예요. 단수, 그러면 단수, 계속 축으로 모는 거예요. 이렇게 축으로 몰면 결국은 단수에 몰리니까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그때 뒤로 단수 쳐가지고 이도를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수, 이수는 첫 번째를 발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첫 번째만 발견하시면 그 다음부터는 재밌어서라도 풀어요. <laughs> 네, 재미로라도 풀 수 있어요. 여기를 꽉 짚는 수. 이 수를 발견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이런 맥점은 딱 머릿속으로 한 번에 머릿속에 이렇게 딱 이렇게 그 뭐 이렇게 번개가 치듯이 딱 이렇게 들어오는 순간에 바둑이 늘어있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머릿속에 암만 해도 저런 수가 안 보여. 안 보이면은 안 되시는 거죠. <laughs> 이거, 이거 공부하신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지금 저한테 이거 설명을 들으셨는데 저기를 갖다가 딱 짚는 게 와 좋네 그랬는데 생각이 안 나. 아, 다음에 가면 뭐 아우, 전혀 그런 거 본 적도 없고 기억도 안 나고 막 이런 상황이 나오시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안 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걸 보시면서 영감을 얻으시는 게 중요한데, 우리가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. 어떤 거 딱 봤을 때 아 그렇구나 이런 거 이제 깨달음 얻었을 때 굉장히 그 기분이 좋잖아요. 예, 요거 찝는 수는 아시는 분 입장에서는 여러 번 보셨기 때문에 쉬우실 수 있는데 모르시는 분 입장에서는 이거 완전히 광명 찾는 겁니다. 예, 이런, 이런 찝는 수 여러분 어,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끝내기 문제인데 어, 이거는 그렇게 아주 어려운 문제까지는 아닌데요. 끝내기 할 때 이제 실수하는 거 서로 간에 어, 흑도 실수하고 백도 실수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요. 흑과 백이 서로 실수하는 경우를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일단 흑과 백이 실수하는 경우가 뭐냐면, 요 경우에 그 바둑이 좀 약하신 분들은요 대부분 여길 붙입니다. 이렇게 <laughs> 이 붙여가지고 이게 정답인 줄 아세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단수 치면은 예, 이렇게 이으셔가지고 야 끝내기 내가 했어, 그냥 미는 거보다 득봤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. 그런데 이런 경우는 좀 다른데, 여기를 붙였을 때 이걸 또 이렇게 옆으로 안 맞고 이렇게 이으시면 이게 이렇게 똑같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거든요. 그러면 이게 굉장히 많이 당했습니다. 그럼 수순을 한번 바꿔보자 이거죠. 수순을 바꿔서 여기 둘 때 이렇게 잇지 마시고 이렇게 막는 게 정수라면은 상대방이 두는 곳이 이제 급소가 될 수가 있어요. 이 단수를 이쪽으로 모는 거예요. 그러면 따내야 되잖아요. 그때 치받으면 이을 때 단수 이렇게 되니까 끝내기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되죠. 자, 그럼 이제 실수를 두 선수 모두 백과 흑이 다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뭐냐면, 요걸 가만히 밀었을 때 아이고 이런 것도 모르고 두나, 그리고 이거 밀었을 때 얼른 이렇게 둬서 어이구 이거 득봤다 이렇게 되면은 진짜 엄청나게 득봤다 그러고 이제 두시면은 이게 엄청 망할 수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여기서 백이 이거 꼬부렸다가는 이걸 단수 맞는 수가 있어요. 그럼 따내면 늘고 이거 지금 촉촉수니까 이거 두면 석점 잡히잖아요. 이렇게 되면 이거 말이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상황이 될 때 이거 따내고 이거 늘면은 이거 뭐 망했잖아요. <laughs> 이거. 그러니까 어, 요거 두고 이거 둘 때 이거 이으면 단수 치고 이으니까 이거는 진짜 백이 더 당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나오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흑이 여기서 이런 미는 실수를 할 때 백도 주의해야 되는 게 뭐냐면, 백도 받으려면 이렇게 늘어서 받아야 됩니다. 여기서는 이 늘어서 받아야 되는 걸 안 두시고 요게 정수인 줄 알고 이거 뒀다가 이거 단수 맞고 빠지는 수를 당하는 경우가 무지하게 많아요. 흑도 실수하고 백도 실수하고 이런 거는 여러분 주의하셔야 됩니다. 이런 경우에는 모양을 무너뜨리는 이런 단수 따낼 때 치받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단수 치는 거 이런 거 잘 아셔야 돼요. 이건 끝내기 어, 맥점인데 저런 끝내기 맥점도 찾아내는 게 참 그 쉽지가 않아요. 왜 그러냐면 끝내기 부분은 일단 책도 많지 않고 끝내기가 어렵기 때문에 쓰는 사람도 어려워서 잘 쓰질 못해요. 책을 만들지를 못해요. 아니 쓰는 사람도 어려울 정도인데 보는 사람은 얼마나 어렵겠어요. 그러니까 어, 일, 우리가 무슨 일반 서적들 볼 때 진짜 너무 어렵게 써놓은 책 있잖아요. 바둑책 중에 제일 어려운 책이 끝내기 책입니다. 이 끝내기 책은 쓰는 사람도 어렵고 보는 사람도 어렵고, 그래서 잘 아, 이런 문제들, 이런 유형을 잘 안 보여드리는데 이건 끝내기 맥점 중에서 아주 기본적인 그런 맥점이 되겠습니다. 아, 요것은 이제 백이 묘한데 이제 돌이 하나 있는데요. 요 돌이 묘한 곳에 있거든요. 그런데 요 돌이 이 그 귀 쪽에 좌상기 쪽에 있는 백돌을 기사회생시키는 한 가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돌이에요. 여기서 일단 첫 수는 다 맞추세요. 이것까지는. 이것까지는 거의 다 맞추십니다. 틀리시는 분이 없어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는 맞추는데 그 다음이 문제인 거예요. 요거까지는 맞추는데 왜 이걸 다음을 틀리느냐? 일단 이거는 뚫어가지고 끼울 수가 없습니다. 양단수가 되기 때문에. 그죠? 이게 안 되는데 여기서 백이 그럼 다음 수를 어떻게 둬야 될까요? 이게 문제예요. 자, 근데 여기서 다 실수하신단 말이에요. 이거 붙이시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. 여기서 붙여가지고 두시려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젖혔을 때 끼울 수가 없습니다. 양단수가 되기 때문에. 그러면 백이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수는 끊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이걸 끊으면 흑의 입장에서는 그냥 단수치고 이렇게 늘어서 예, 이렇게 밀면은 이 한 점을 잡히더라도 예, 여기 귀를 갖다가 잡기 때문에 충분하죠. 그럼 한 방에 절명시킬 수 있는 백의 좋은 맥점이 있거든요. 이거는 이제 잡는 맥인데요. 이게 기가 막히게 이렇게 비껴서 날일자로 딱 두면은 이게 장문 비슷하게 돼가지고 잡아요. 예. 이게 왜 그러냐? 나와서 끊는 순간에 여기서가 중요한데 모양 갖춘다고 이렇게 늘면 안 됩니다. 늘면 막아서 바로 한 수 부족이에요. 이런 거는 꽉 막아버리면은 숨을 못 쉬게. 예, 꽉 막아버리는 거예요. 이걸 막았을 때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이걸로 해결을 보셔야 돼요. 그럼 이걸 막았을 때 어떻게 되느냐? 잡았죠.
그러니까 이런 장면에서는 여러분 급소에 돌이 있을 때 이거 찝어두고 이렇게 날일자로 싹 비껴서 두면은 완벽하게 잡을 수 있다. 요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 이게 백이 지금 이 우변 쪽에 있는 백돌이 지금 네 수밖에 없어요. 하나, 둘, 셋, 네 수. 그런데 이게 모양을 보시면 백이 여기 들여다본 수 때 흑이 이쪽으로 반발을 했단 말이에요. 요 반발한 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. 백이 여기 들여다봤을 때 흑이 반발하지 않았으면은 그냥 잡혀 있는 건데 요걸 반발하는 바람에 여기 이었어야 되는데 흑이 요거 반발했죠. 그래서 이제 백한테 기회가 생기는 건데 이런 기회를 갖다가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왜 놓치느냐? 이 실수가 나온 거죠, 결국은. 그러면 백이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두면은 이렇게 끊으면 단수 치고 이어서 요게 이제 끊더라도 이렇게 연결하면은 이게 마구잡이가 안 되거든요. 결국 늘어야 되는데 이제 수가 지금 다섯 수예요. 여긴 네 수인데. 그러니까 백이 잡히죠. 이렇게 이제 마구잡이로 두시면 안 되고요. 급소를 아셔야 되는데 수를 갖다가 딱 줄이는 급소기도 하고, 예, 여러분 그 환격을 만드는 그런 맥점이거든요. 그러니까 요런 때는 급소를 딱 일격을 하는 건데 그 다음 수를 아셔야 돼요. 그러니까 급소인 줄 알겠는데 그 다음을 모르시면은 이게 다음이 연결이 안 되니까 헷갈리신단 말이에요. 자, 여기는 딱 누가 봐도 급소가 여기죠. 예, 딱 이거는 급소일 것 같아요. 그죠? 여기를 이으면 끊어가지고 단수 칠 때 이렇게 해서 이게 뭐 어떻습니까, 여러분? 이거 환격으로 잡혔죠. 그러니까 이건 완벽하게 지금 흑을 잡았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견딜 수가 없어요. 이게 견딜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떻습니까? 이어도 여기 뚫어서 안 되잖아요. 석점이 잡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 이 단수를 쳤을 때 여기를 갖다가 탁 이렇게 치받는 수가 일단 좋은 수입니다. 그럼 치받으면 어떻게 되느냐? 여기랑 여기랑 맛보기야. 어느 쪽으로도 똑같아요. 여길 둬도 똑같고 위를 둬도 똑같고. 이거 단수 칠 때 이거 이으시면 안 됩니다. 이거 이으면 아무것도 안 되죠. 자기 돌을 희생할 줄 아셔야 돼요. 단수로. 따낼 때 그때 여기를 꽉 집으면 이게 묘한 건데 여기 들여다봤을 때 이 수가 이어져 있어야 되는데 반발했다가 지금 쫄딱 망하는 거죠. 실전에서 잘 나와요, 이런 형태. 들여다봤는데 괜히 한번 불끈해가지고 예, 반발했다가 쫄딱 망하는 건데 여기 두면 이거 단수로 잡히죠? 그리고 이게 얼핏 보면 착각하기 쉬운데 이거 두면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여기 두면 이게 환격이죠. 따내면 따내서. 그죠? 그래서 이 첫 번째 그 감각을 키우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다음에 연결 동작까지 머릿속에 한 몇 수 정도는 아셔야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이게 생각보다 여러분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. 이거 단수 치고 이거 두고 이거 치고 이렇게 꽉 집는 거. 요게 지금 연결 수순이 의외로 지금 한 일곱, 여덟 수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어렵습니다, 생각보다는. 그러니까 요거 점, 정확하게 여러분, 예, 두실 수 있는 능력을 키우셔야 된다. 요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